안녕하세요. 친절한 축자씨입니다. 오늘은 월요일 클럽 selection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고요. 그중에서 뽑을 만한 선수들만 좀 간추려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로마 같은 경우에는 나머지는 다 그냥 평범한 선수들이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자니올로, 자니올로는 이선 침투에 스물한 살 그리고 키가 백구십인데 지금 또 부상을 당했어요. 보시면은 스탯이 약간 크루이프처럼 잘 뽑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공격형 미드필더에서 이선 침투 역할도 할 수 있고 세컨 스트라이커나 오른쪽 윙까지 할 수 있고 패스라던가 인터셉트까지 달려있어서 수비까지 잘해줄 수 있는 자원으로 저는 평가를 좀 하고 있고요. 방어 스탯은 낮지만 그래도 수비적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공미라는 점에서 chasing까지 달려있으니까 아주 좋다라고 보고 있고 골결이나 킥파워도 높은 편이라서 아주 좋은 선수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에서는 사실 이 펠레그린이나 아니면은 어, 자니올로 이 둘 중 한 명만 뽑아도 좋다라고 저는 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나폴리입니다. 나폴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정해진 선수들이 좀 있죠. 제가 봤을 때는 지엘린스키도 괜찮은 선수이긴 합니다. 지엘린스키도 속도라던가 어쨌든 좀 육각형에 비슷한 어, 선수고 원터치 패스라던가 뭐 땅볼 패스나 볼 keeping이 좋기 때문에 준수한 선수로 뽑힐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스루 패스, 뭐 바깥쪽 감아, 감아차기 이런 게 달려 있으면서 나쁘지 않은 선수긴 합니다. 그러나 어, 살짝 무게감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고요. 그 다음에 쿨리발리 같은 경우에는 강한 압박의 선수인데 만약에 걔 누구냐 이번에 캠벨이나 푸욜 같은 선수가 없다라고 하시면은 이 선수도 충분히 괜찮은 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 공가로채기라던가 공격성이 굉장히 높고 피지컬 컨택이 구십구이기 때문에 조, 좋은데 문제는 이 컨디션 안정도가 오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간혹 이런 불들이 뭐 주황불로 뜨, 뜨거나 빨간불로 뜨는 대인전에서 그러면 진짜 난감하거든요. 주전 선수가. 그렇기 때문에 얘는 서브 자원으로 괜찮지 않을까. 뭐 속도라던가 그런 거는 지난 시즌부터 이미 검증받은 자원이기 때문에 아 저는 솔직히 이번 시즌에서 캠벨이 대체자, 아 캠벨이 완전히 이제 일 티어로 급부상했기 때문에 쿨리발리가 그닥 이렇게 높은 평가를 받지는 못하고 있지 않을까. 키도 백팔십칠로 줄었어요. 백구십삼에서. 그렇기 때문에 아, 쿨리발리도 조금 애매한 자원인 것 같고, 그러나 나폴리 중에선 가장 좋죠. 뽑으면.
그리고 파비앙 루이스 같은 경우에는 볼컨이라든가 아니면은 땅볼 패스, 플라이 패스가 다 구십이 넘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처럼 좀 플레이메이커의 선수가 필요한 분들은 파비앙 루이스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가 제가 좀 중요시 여기는 건 인터셉트, 뭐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투쟁심, 더블터치 이런 게 다 달려있기 때문에 좋은 선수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요. 오히려 저는 쿨리발리보다 파비앙 루이즈가 좀, 어, 여기서는 one pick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시멘, 오시멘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좋은 선수고 속도 구십구, 순발력 구십오라서 빠른 선수죠. 그러나 좀 뭐랄까 연계라던가 그런 거에서는 문제가 있을 수 있으나 원터치 슛이나 그런 게 다 달려있기 때문에 일단 라인 브레이커로 뚫고 들어가서 한 방 해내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로마보다는 좀 더 뽑을 선수가 많긴 한데 어, 그래도 완전 특 A급이라고 볼 수는 없는 그런 클럽 selection이고요. 바르샤 같은 경우에는 메시는 더 이상 말은 하지 않겠지만 어쨌든 메시는 메시입니다. 아이코닉 이번에 나온 거 사실 수 없는 분들은 이 메시라도 좀 노려보시는 게 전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메시도 충분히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는 아주 훌륭하게 잘 나온 편입니다. 그래서 꼭 뽑으셨으면 좋겠고, 피케는 좋긴 하지만 순발력이 너무 떨어져요. 그래서 뒷공간에 대해서 굉장히 커버가 어렵고 심지어 오버랩이라는 그 플레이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이건 좀 힘듭니다. 그리고 얘도 음, 좀 애매하죠. 어, 수비형 미드필더인데 아, 좀 애매합니다. 어쨌든 피지컬이 휴지컬이기 때문에 좀 힘들고, 알바도 마찬가지. 어, 저는 한물이 좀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리즈만도 아쉽고, 랑글레는 수비 센스가 구십구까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그냥 B급입니다. 어, B급 선수고, 제가 여기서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데용이랑 이 안수파티거든요. 데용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메이커인데 땅볼 패스, 플라이 패스, 볼, 볼키핑이 아주 탁월한 선수고, 거기다가 속도가 정말 미친 듯이 빨라서 중미치고 저는 아주 괜찮다고 보고, 만약에 이 선수가 인터셉트까지 달려 있었다라고 하면은 저는 굉장히 탁월한 선수라고 생각했겠지만 그게 안 달려 있어서 좀 아쉽고요. 원터치 패스라든가 스루 패스, 백스핀 다 달려 있어서 저의 one pick은 바르샤에서는 이 데용이 되겠고, 마지막 안수파티 같은 경우에는 스탯 괴물이죠. 속도, 순발력 완벽하고 볼컨, 드리블 속도, 볼키핑 좋고 신체 균형까지 좋으니까 뭐 이것저것 다니기엔 좋고, 근데 제가 좀 아쉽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얘도 피지컬이 좀 아쉬워요. 심지어 골결은 구십사까지 올라가요. 킥파워 구십에. 그러니까 골도 잘 낸다는 거거든요. 근데 아, 윙에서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어, 구십구 찍는 선수 얘밖에 없습니다. 어, 물론 백도 있겠죠, 나중에는. 아무튼 그런데 안수파티가 이번에 장기 부상을 당하면서 이번에 못 뽑으면 아마 앞으로는 잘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몇 개월 동안은. 그래서 안수파티랑 뭐 메시, 데용 이렇게 해가 꼭 뽑으셔야 되는 거고, 아틀레티코 같은 경우에도 수아레즈가 원래 박스 안의 여우였으면은 제가 어, A급으로 뽑았을 텐데, 아, 라인 브레이커라 근데 속도가 너무 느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 코케 준수한 자원입니다. 준수한 자원이라서 뽑아두시면은 뭐 한 자리는 차지할 수 있을 거다. 워낙에 잘 뽑힌 선수기 때문에. 그리고 오블락은 키퍼 치고는 일 티어입니다. 키퍼 이거 뭐냐 걷어내기 빼곤 다 구십구죠. 그렇기 때문에 일 티어로 넣으셔도 되고, 호세 히메네즈 말고 사울. 사울은 제가 봤을 때 어, 역시 그래도 보라색 사울은 보라색 사울이다. 왼발의 산소 탱크는 정말 희귀성이 있는 그런 자원이기 때문에 얘는 꼭 뽑으시는 게 좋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요렌테 애매하고 헤난 로디 괜찮아요. 헤난 로디가 속도도 빠르고 뭐 잡아오는 거, 어, 수비라던가 그런 게 좀 아쉽지만 pinpoint 크로스가 달려있기 때문에 아주 수비적으로나 공격적으로 어, 훌륭한 역할을 해낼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에이티엠에서는 코케, 오블락, 뭐 사울, 헤난 로디 정도. 후앙 펠릭스는 그냥 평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다시 정리를 하자면 로마에서는 굳이 따지자면 페레그린이랑 자니올로, 나폴리에서는 어, 지엘린스키, 쿨리발리, 파비앙 루이스. 오시멘은 좀 아쉽고요. 그리고 바르샤에서는 메시, 어, 메시 데용, 그리고 안수파티. 마지막 아틀레티코에서는 코케, 오블락, 사울, 헤난 로디 이렇게 뽑으시면은 잘 뽑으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